지금이 한창 대봉감 수확 시기입니다. 대봉감을 장대로 하나하나 따고 있습니다. 밤처럼 바람이 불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감은 하나씩 따야 합니다. 감 따는 곳의 농장은 강릉입니다. 심은 지 오래된 감나무라 나무가 큽니다. 또 감이 높이 달려 있습니다. 긴 장대로 일일이 하나씩 따줘야 돼요. 올라가서 딸 수도 없고요. 올해는 감이 많이 달리지 않는 해입니다. 감이 해거리를 한다고 그래요. 한 해는 많이 달리고 또 그 다음 해는 또 조금 열립니다. 올해가 감이 많이 달리지가 않았습니다. 대봉감 10kg가 한 박스고요. 개수는 26개에서 30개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씩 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대봉감 100개에 11만원씩 판매를 했습니다. 올해는 감이 많이 열리지 않아 물량이 딸립니다. 강릉에서 수확한 감이 도착됐습니다. 대봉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어떤 감이 왔을까요? 대봉감은 말 그대로 감이 큽니다. 크고 좀 뾰족하게 생겼어요. 단단했을 때는 떫어서 먹지 못하고 며칠 있으면 감이 말랑말랑해집니다. 그러면 겉껍데기를 까도 되고요. 저는 꼭지를 따고 수저를 안에 넣어서 내용물을 먹습니다. 대봉감은 겉껍질이 얇게 벗겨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먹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박스는 20kg짜리입니다. 20kg짜리 감자 박스고 개수는 55개가 들어있습니다. 구매한 거는 아니고요. 지인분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대봉감은 크기도 크고 맛도 좋습니다. 또 크니까 보기에도 좋고 탐스럽습니다. 감나무의 감이 주렁주렁 열리면 보기에도 예쁘고 멋있습니다. 감은 닦아서 차례대로 놓습니다. 쌓아 놓으면 무르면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한 줄로만 놓아주고 있습니다. 아니면 신문이나 두꺼운 종이를 위에 놓고 또 올려놓아도 되고요. 감이 한 번에 다 무르는 게 아니라 먼저 무른 감부터 먹게 됩니다. 또 먹다 보면은 또 감이 익게 되고요. 익은 감은 색깔부터가 다릅니다. 지금은 주황색이지만 감이 말랑말랑 익게 되면은 진한 색이 됩니다. 대봉감은 단감보다 탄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전을 녹이고 혈관 탄력을 높이며 모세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콜레스테롤이 굳어서 혈관을 막는 것을 예방해주며 동맥경화, 고지혈증의 혈관 관련 질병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체내에 있는 나트륨을 배출해주기도 합니다. 또 감기 예방에도 좋고요. 예전에는 약으로도 쓰였다고도 합니다. 대봉 홍시감입니다. 껍질이 두껍게 까져서 수저로 떠먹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홍시로 밀가루에 반죽을 해서 다른 요리도 해볼 생각이에요. 색도 예쁘고 맛도 있고 또 영양가까지 있습니다. 냉동실에 얼려두었다 아이스크림처럼 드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무공해 아이스크림입니다. 냉동실에 넣었다가 드시기 전에 꺼내 놓습니다.
크고 좋은 대봉감 보기만 해도 배가 부릅니다. 또 예쁘기도 하고요. 감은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는 과일입니다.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감의 떫은 맛은 탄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탄닌 성분은 피를 응고시키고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대봉감에는 우리가 몰랐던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도 들어있고 탄닌 성분이 있어 피를 멎게 하고 또 상처를 덧나지 않게 해주기도 하고 감기 예방도 하고요. 올해 과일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봄에는 날씨가 추워서 꽃이 낙화가 되고 또 여름에는 비가 많이 와서 낙과가 되고 또 습해서 떨어지기도 하고요. 요즘 제철인 대봉감 선물을 받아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